먼저 말씀과 함께 93쪽의 본문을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겸손과 섬김의 모범으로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습과 같이 서로의 발을 씻어 줄 것을 당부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 중 한 사람이 자신을 배반할 것인데 그 사람이 유다임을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들은 유다는 황급히 자리를 떠나버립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고 명하시며 서로 사랑하는 모습으로 주님의 제자됨을 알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끝까지 따를 것이라고 큰 소리 쳤지만 예수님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것이라고 예언하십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수난을 당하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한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하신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세 부분으로 함께 나누어 보면 1절에서 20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만찬을 하는 도중에 제자들의 발을 직접 씻으시는 겸손과 모범의 본을 보이시며 너희도 이와 같이 서로의 발을 씻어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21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12제자 중 한 사람이었던 가룟 유다가 자신을 팔 것을 언급하시며 말씀하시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이 무슨 말씀이신지를 깨닫지를 못합니다. 31절에서 38절까지 말씀을 보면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는 새 계명을 주실 때에 베드로가 제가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든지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도 제목 세 가지를 함께 살펴보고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기도 제목은 겸손과 섬김의 모범이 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겸손과 섬김의 모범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소서라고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본문 14절과 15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14절과 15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하는 마지막 만찬 도중에 그 제자들의 발을 일일이 씻어주시면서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발을 씻겨주기 위해서는 신체 중 가장 낮은 곳을 향해 나도 더 낮아져야지만이 상대방의 발을 씻어줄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이치도 이와 같지요. 물은 높은 곳에서 아래로 흐를 때에만이 고이지 아니하고 썩지 아니합니다. 끊임없이 흘러야지만이 깨끗한 물이 되는 법입니다.
높은 산의 정상은 머무는 곳이 아니라 내려와야 하는 곳이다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곳은 살아가야 하는 곳이 아니라 오히려 더 아름다운 경치를 마음 가운데 간직하고 다시 내려와서 많은 이들에게 좋은 추억을 전해주며 또다시 그 정상에 오를 희망을 가지는 것, 그것이 높은 산 정상을 오르는 의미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도 내가 낮아져야지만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순종하는 건강한 신앙이 됩니다. 내가 낮아져야지만이 주님께서 함께 동역하라, 함께 섬기라 말씀하시는 그 말씀대로 믿고 순종하며 나와 함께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얼마나 훌륭한 사람들인지 인격적으로 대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가짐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바로 그때부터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믿음이 생기기 시작하지요. 만약 높아진 마음이 있다면 낮아지기를 꺼려하게 됩니다. 만약 높아진 지식이 있다면 나의 지식이 하나님의 지식보다 더 앞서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와 방법을 의지하기보다는 내 생각과 내 마음을 따라 행하는 실수를 범할 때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본문의 가룟 유다가 바로 이와 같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예수님을 비난하고 제자들과 함께 합력하지도 못했으며 자신의 생각대로 판단하여 예수님을 팔아버릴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지요. 그 이유는 가룟 유다의 높아진 마음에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높아진 그 마음이 바로 가룟 유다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친히 낮아질 것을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본을 통하여 직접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팔려고 마음을 먹은 가룟 유다일지라도 그와 함께하는 마지막 만찬 도중 그와 함께하는 마지막 섬김의 본을 친히 그의 발보다, 그의 몸보다 더 낮아지셔서 몸소 본을 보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주님 주신 사명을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삶의 모든 걸음 가운데서 감당할 때에 겸손한 마음으로 제가 먼저 낮아지며 섬기며 헌신하는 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함으로 우리들에 앞서 먼저 겸손과 섬김의 본이 되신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자신을 돌아보는 겸손한 마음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자신을 돌아보는 겸손한 마음을 주옵소서라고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본문 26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본문 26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들 중 한 사람이 자신을 팔게 될 것임을 예언하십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누구인지를 물을 때에 예수님은 바로 이 사람이다 라고 손가락으로 지목하시기보다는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바로 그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가룟 유다에게 떡을 주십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제자들은 직접 그 떡을 가룟 유다에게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가 그 사람인지를 깨닫지를 못합니다. 왜일까요? 당시 떡을 떼어주는 행위는 우정과 사랑의 표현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떡을 떼어 가룟 유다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행동은 제자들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유다를 향해 여전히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고 하는 의미와 함께 행여나 나를 팔려는 마음이 들었을지라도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이해하지 못하였지만 아마 가룟 유다 자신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충분히 그 마음이 뜨끔하여 알았을 것입니다. 이런 가룟 유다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았다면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회개하며 믿음으로 결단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결국 돌아오지 않고 예수님을 종교 지도자들에게 찾아가 고발하였습니다. 오늘날 우리 또한 하나님이 원치 않는 길을 걷고 있을지라도 일이 더 잘 풀리고 더 평안할 것만 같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에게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것처럼 문득 갑자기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호를 깨달을 때가 옵니다. 바로 그때, 바로 그때 돌이킬 수 있도록 나 자신을 돌아보아 다시금 한번 낮아지는 그 마음가짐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바로 그 순간 돌이키지 못한다면 가룟 유다와 같이 더 멀리 불순종의 길로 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 제단에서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 말씀하실 바로 그때에 저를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겸손한 마음가짐이 될 수 있도록 저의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기도하시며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지들을 위해서, 그리고 아직 구원과 믿음이 필요한 모든 이들을 위해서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따스한 손길을 경험하는 사랑하는 모든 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심으로 응답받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새롭게 깨닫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새롭게 깨닫게 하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본문 34절과 35절 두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본문에서 예수님은 서로 사랑할 것을 강조하십니다. 그런데 그 앞에 수식어를 붙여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냥 사랑하라 하시면 되는데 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준다라는 수식어를 붙인 것일까요? 여러분, 특히 이사야 53장 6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갈 길로 갔다라고 표현하듯이 예수님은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지만 그 말씀대로 행하지 못하는 부족함이 참으로 많다라고 하는 것을 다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겠노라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 새 계명이 무엇인지 참으로 중요합니다. 히브리어 원어를 살펴보면 새 계명이라고 할 때 이 새로운이라는 뜻은 알려지지 않은 놀라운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지지 않은 놀랍게 여기는 이라는 의미입니다. 원어에서는 이 새롭다라고 하는 단어가 두 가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시간적으로 짧은 최근의 것을 의미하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두 번째는 지금까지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사용해보지 못한, 질적으로 비교할 수 없는 우월한 것이라는 의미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단어는 후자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늘 듣는 말일지라도 사랑하는 연인으로부터 듣는 말은 왠지 모르게 달콤하고 더 사랑스럽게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늘 가보던 장소이지만 사랑하는 가족들과 그리고 오랜 우정을 쌓은 친구들과 함께 그 장소를 방문하다 보면 그곳에서 또 다른 새로움을 경험하며 더 기쁜 추억과 좋은 추억을 남기기 마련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하나님께서는 제자들이 서로 사랑하되 날마다 새로운 마음으로 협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새 계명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날마다 성령으로 역사하시겠다라고 하시는 말씀으로 새 계명인 서로 사랑하라 하신 말씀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 성령의 음성을 들으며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닫도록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말씀을 늘 가까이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밭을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밭을 기경하여 주셔서 날마다 새로운 응답의 열매, 은혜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그리고 성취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깨닫는 마음을 새롭게 하십니다. 바로 그러한 마음이 날마다 날마다 가득할 때에 더 새로운 마음으로 섬길 수 있으며 더 새로운 마음으로 사랑할 수 있으며 끝까지 끝까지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향하여 예수님과 같이 가룟 유다 앞에서도 몸소 낮아지신 본을 보이신 것처럼 나도 낮아질 수 있는 그러한 순종과 겸손의 본을 보일 수 있도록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늘 보던 말씀, 듣던 말씀일지라도 오늘 제가 읽는 말씀, 붙들고 있는 말씀을 통해 나에게 주시는, 특별히 나에게 주시는 새로운 계명, 새로운 교훈, 새로운 깨달음이 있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가정을 사랑하고 주님 주신 귀한 직분을 다하여 교회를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은혜의 길로 걸어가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기도 제목은 겸손과 섬김의 모범이 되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두 번째는 자신을 돌아보는 겸손한 마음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새롭게 깨닫는 마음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 내일 있을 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일일 부흥회를 위해, 그리고 위임 목사님의 성령 충만함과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간절히 기도하신 후 돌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